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후기 올렸었잖아요. 지금, 지금 이제 칠 일이고 됐거든요. 내일은 팔 일이고. 그래서 오늘 검란해 보려고 해요.
자, 불을 끄겠습니다.
몇, 네. 문 닫고. 흔들흔들. 아, 잘 보여?
응, 잘 보여.
자, 잘 건.
엄마 도와줄게.
빨리, 빨리, 빨리. 이거 한 개는? 아, 아쉽게도 무좀, 어? 보인다!
오,
보이네?
있네?
어?
어, 자, 맨 처음에 있었어요.
처음에!
그 다음에 다음 거.
우와! 어? 어떡해? 자, 한 개는? 아, 이건 아쉽게도 무정란이네요. 오, 깼으면 진짜 큰일 났겠다. 그치?
이건 없네요.
없어요. 아무리 봐도.
네. 다음 거. 아, 불빛 때문에 눈 부셔서 엄마 들고 있을게.
하나, 둘, 셋. 엄마, 엄마 빨리.
아니, 이건 안 나올 거예요. 이거는 지금 안 됐기 때문에. 자,
오, 있네요.
있어?
흔들리네요.
어, 이것도 있어요?
네, 이거 봐봐요.
헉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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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두 개 성공!
와, 두 개 성공했어. 와, <laughs> 두 개야.
에이, 왜 안 날려?
어, 자, 그럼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.
자, 잠깐, 잠깐, 잠깐. 하나를 비춰야 돼, 비춰야 돼. 하나를 비춰.
음, 확실한 거요? 다시 한 번만 보-, 이거 다시 한 번씩 더 해봅시다. 헉, 어, 있어요, 있어요. 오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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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여기 보이죠? 오, 살살, 살살 조심.
엄마. 어, 잠깐만. 아니, 봐봐.
아, 왜?
아니, 아니, 봐야 될 거 아니야.
왜 봐? 뭘 봐?
이렇게 해서.
다 보여. 자, 저것도 맞, 한 번 더 봐요. 저거.
오케이요. 잠깐만, 이거.
응.
조금만 채우고.
아니요, 괜찮아요. 그거는 문 닫으면 그건 나.
알았어, 일만.
아니, 시간이 없잖아.
아니, 그냥 합시다. 자, 응? 어? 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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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있었는데.
잠깐만. 응? 어, 여기 보인다.
어, 아, 여러 번 해봐야 되네요.
어.
그럼 이것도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.
아, 안 보여.
그건 집어넣어.
오직
이것도 여러 번 한번 돌려보세요. 없는 줄 알았더니
이거는 깨야 될 것 같아요.
확실히 없어요.
아무것도 없어요.
아무리 돌려봐도.
그쵸?
네.
이거는 금이 간 겁니다.
어, 네네.
어,
어, 그래도 두 마리, 두 마리 성공했네요.
아니 처음에는 두 마리인 줄 알았, 아니 세, 아니 아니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.
어, 그러게.
이제 온도도 온도도 그래요.
음. 네, 이제는 끄고.
응.
와. 그러면 요거,
아빠한테도 알려야겠다.
어, 그러면 요거 가운,
이거 깨봐요.
음, 가운데다가 새로운 유정란을 어, 넣어줍시다.
넣어주세요. 세 마리 키울 거예요, 세 마리.
네. 자, 그러면 인사하고 마무리합시다.
나갑시다. 응? 왜?
마무리.
아, 깨야지.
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나?
응.
아, 성공.
아빠, 두 마리 정도 했었어. 응. 그래서 한, 한 개만.
다시 보니까 있어.
어, 엄마! 엄마!